표현 중에 크리스마스 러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각종 선물과 할인 상품을 사기 위해서 달려드는 모양을 표현한 단어입니다. 여기저기 반값 할인, 특별 할인 행사 열리면서 가장 저렴하고 좋은 가격에 구매하려고 하는 사람들로 연말이 되면 마트와 할인점이, 아울렛이 북적북적 거립니다. 내가 꼭 그 자리에 있지 않다 하더라도 연말이 되면 다른 계절보다 마음이 설레고 분주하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크리스마스 러쉬의 원형, 원조가 등장합니다. 그들은 목자들입니다. 목자들이 서둘렀던 이유, 다른 것이 아니죠. 상품을 찾기 위한 것도 아니고 한 해를 정리하기 위해서 급히 모임에 달려간 것도 아닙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쁜 소식, 놀라운 소식을 듣고 온 백성을 구원할 구주 예수님을 찾아 그 현장을 찾아가고자 서둘렀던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 아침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많은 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휴일이라서 늦잠도 자고 또 가족끼리 이렇게 시간도 보내지만 우리는 정말 당연한 마음으로 성탄절에 주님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가족과 함께 모였습니다. 오직 이 시간이, 이 성탄 예배를 통하여서 베들레헴 작은 고을 마구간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이, 아, 여기 주님이 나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구나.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다른 무엇과도 아무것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의 소식이 되어서 내 심령이 다시 한번 복음의 소식으로 감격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 시간 목자들은 들판에서 놀라운 소식과 또한 천군 천사의 찬양을 들었습니다. 이 시간 설교 듣기에 딱 좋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찬양대가 천군 천사와 같이 찬양을 하고 그 이후에 벌어진 일이죠. 먼저 목자들은 첫째로 자기들이 들은 것을 보자 하고 달려갔습니다. 15절 말씀 우리 함께 2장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아멘.
목자들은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보았습니다. 구주이시며 그리스도로 주로 표현된 메시아의 탄생에 관한 놀라운 메시지를 받았죠. 이제 그 소식을 전한 천사들 다 찬양 끝난 후에 사라졌습니다. 이때의 목자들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자들이 말하는 것이죠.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목자들은 보자, 보러 가자 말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자신들의 본 것과 들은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주저하지도 않았죠. 다시 말하면 목자들은 들판에서 보았던 놀라운 광경을 체험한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들은 바, 본 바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죠. 뿐만 아니라 16절 말씀을 읽어보면 목자들의 행동이 구체적인 동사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빨리 가서입니다. 제일 뒤에 보면 찾아서라는 단어죠. 여기 찾아서, 찾았다라는 말은 뭐 찾아 헤매고 있다 그런 표현 아니죠. 찾아서 발견한 것입니다. 여기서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과 아기를 찾는 데에 상당한 시간이 걸렸을 것으로 봅니다. 아마 마구간 어딘지 정확히 알고 간 것이 아니죠. 단숨에 찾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찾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찾을 때까지 찾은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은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비천한 내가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살았을 뿐만 아니라 온 백성이 예수님 때문에 살게 될 것을 알기에 내가 급한 마음에 서둘러서 예수님을 찾고 찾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찾고 은혜를 받고자 하는 열정과 기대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찾고 찾았던 목자처럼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예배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바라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직 코로나 이후로 현장에 나오지 못하는 온라인에 계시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몸이 너무 불편하셔서 나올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못 나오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목자와 같이 달려가서 보고자 하는 열정이, 찾고 찾고자 하는 그 열정이 아직 힘이 없어서 현장으로 나오지 못하는 성도님들에게도 그 기대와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힘을 내어서 현장의 예배로 나와서 이 현장의 예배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목자들은 오늘 마리아와 요셉과 아기를 마침내 찾았을 때 한 것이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그들이 받은 것을 그대로 증언합니다.
우리 함께 17절을 읽겠습니다. 보고 천사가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아멘. 목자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본 것을 그대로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 예수에 관하여 말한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목자들은 더 이상 들판을 다니는 유목하는 그런 비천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순간 목자들은 큰 기쁨의 소식이요 복음을 받은 최초의 복음 전달자가 된 것입니다. 이 순간 이 복음의 전달자는 어떤 출신도 배경도 상관없습니다. 하늘로부터 들려진 복음의 소식이 일방적으로 목자들에게 쏟아진 것이죠. 그것을 들었고 그것을 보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복음의 전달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17절 말씀은 목자들뿐만 아니라 해마다 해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자신들이 본 장면과 메시지를 잊지 않고 생생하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늘로부터 목자들에게 쇄도했던 주의 말씀이 다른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쇄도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어느 날에 밖에 나가보니까 지난주 주간에 굉장히 추웠죠. 낮인데도 영하 14도, 15도 올라갔습니다. 이 바로 앞에 사랑의 집 앞에서 우리 젊은 청년들이 추운데, 정말 추운데 밖에서 3, 3, 5, 5 모여서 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가보니까 예쁘게 제작한 성탄 전도지를 들고 한 손에는 선물을 들고 와플을 구워서 또 솜사탕을 만들어서 성탄 전도를 나가는 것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깔깔깔깔깔깔깔 자기들끼리 막 웃으면서 막 신나게 가는 겁니다. 정해진 그 장소로 가는 거죠. 어제는 성탄 이브 교회학교 우리 학생들 얼마나 좋은 메시지들을 이 안에서 가득히 채워서 전해주지 않았습니까? 그 발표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는데 뭐 저녁 한 8시 정도 된 거예요. 어둑어둑하죠. 비전센터 2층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그 앞에서 고3부 선생님들을 만났는데 이 프린트, 악보 프린트한 것을 이만큼 들고 가는 거예요. 어디 가시냐고 그랬더니 소방서, 파출소, 간식을 들고 성탄 캐럴, 찬양 사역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그 지하철도 가려고 했는데 지하철에서 막았답니다. 못 간다고. 지하철 너무 아쉬운 마음에 거긴 못 가고 소방서 파출소. 그래서 밤 10시까지 2시간 동안 찬양 전도를 고3 학생들, 멘토들, 선생님들 35명이 함께 그 사역을 갔다 왔다고 보고를 들었습니다. 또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분이 또 저에게 와서 목사님, 저 비전센터 무료급식 봉사하러 갑니다. 지금 또 무료급식으로 봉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 끼에 그 사랑을 포기할 수 없어서 원래는 그냥 떡 전해준다고 했는데 아쉬운 마음에 따뜻한 밥 전해주고 싶어서 지금 또 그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한 것을 말한 것을 전하니, 전하는 자의 사명은 내가 듣고 본 바를 가만히 있지 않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 모든 사람들을 위한 예수님께서 다윗의 동네에 오셨다. 그분은 우리에게, 아니 나에게 영생을 주신 구원자로 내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마음껏 마음껏 전하는 것입니다. 목자들이 자신들이 받은 이 성탄 복음을 마음껏 기쁘게 전달했던 것 같이 이 복음이 우리의 사명, 또한 내 사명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영생을 주셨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면, 예수 앞에 엎드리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목자들이 듣고 본 소식은 무엇입니까? 두 가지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18절 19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아멘. 여기 듣는 자는 복수입니다. 들었던 사람들이죠. 모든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목자들입니다. 또한 그 외에도 그 주위에는 아마도 더 있을 것으로 봅니다. 목자들이 마구간을 찾아오면서 만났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마구간을 찾아 경배할 때 그곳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로 보입니다. 그들은 아마 목자로부터 생생한 증언을 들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들은 사람들은 세상에 진짜 그런 일이 있었어. 주의 사자를 봤다고, 천군 천사의 그 목소리를 들었다고, 대단하다.
그래서 듣는 자들이 그 말한 것을 놀랍게 여겼습니다. 이 놀라다는 단어, 누가복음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놀라다는 것은 인간의 지혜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예상을 벗어나는 일을 경험했을 때 나오는 감정이죠. 그렇지만 이 놀람의 감정이 꼭 믿음과 연결되지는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매번 듣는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선포되는 이 성탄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을 때 오늘 말씀에 대해서 얼마든지 깨달음이 있고 얼마든지 이해가 되고 감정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이 말씀이 꼭 내 믿음 영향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마음을 열지 않으면, 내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저 지식으로 끝나는 설교에 불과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단순히 놀랐던 사람들과 다른 마리아의 반응이 있습니다. 19절 말씀이죠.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같은 말을 들어도 마리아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생각했던 것이죠. 목자들과 마리아에게는 예수님의 탄생이 그냥 놀람으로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표적이 되었습니다. 믿음이 반응한 것이죠. 마리아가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는 표현은 정확히 얘기하면 이것입니다. 마리아가 그 안에 여러 복잡한 생각이 있었지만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그 생각을 보물처럼 보관했다, 간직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아직은 이해되지 않은 일들이 자신에게 닥쳐오는 순간에도 순간적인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게 닥쳐오는 일들에 대해서 수많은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음이 생길 수 있죠. 복잡한 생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직 내 안에서 그런 생각들이 스물스물 피어올라도 이 일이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을 것이다. 그 사실을 믿는 것이죠. 잠잠히 멈춰서 마음에 각을 새기듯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태도, 그것이 마음에 새기는 태도입니다. 본문을 좀 더 내려가서 누가복음 2장 41절 그 이후의 사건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12살이 되셨을 때 요셉과 마리아 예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성전에서 교사들과 대화하고 계셨죠. 이때 마리아가 예수님을 다그칩니다.
어디에 있었느냐? 이에 예수님께서 49절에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 알지 못하셨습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에 누가복음 2장 50절 이렇게 말씀하죠. 그 부모 마리아를 포함해서 그 부모는 그가 하신 말씀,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게 무슨 말씀이지? 이해가 되지 않은 거죠. 그러나 그 이후 51절 말씀, 마리아가 이때 예수님의 대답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하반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어디에요? 마음에 두니라. 다른 어머니 같은 어디서 말대꾸를 <laughs> 아니, 마음에 두니라. 마음에 새기니라. 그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에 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인내하는 것이죠. 어쩌면 이 땅을 사는 성도가 아직 이해되지 않는 현실에 대해서 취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신앙의 태도입니다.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나와의 끊임없는 불신의 대화를 멈추는 것입니다. 억울하게 느껴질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 잠시 멈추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나의 하나님은 내게 선하신 아버지이심을 나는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내가 나에게 주어지는 상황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차 시간이 지나고 뒤를 돌아보면 큰 그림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큰 일을 내가 보게 될 그날을 위하여서 내 마음에 잠잠히 두고 새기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는 목자들의 말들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더 깊은 믿음의 단계로 나아간 것이죠. 성령으로 잉태된 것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분이 예수라는 가브리엘의 그 말씀 마음에 두고 지금까지 살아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목자들을 통하여서 어느 부분 그것이 해결된 것입니다. 이제 오늘 성탄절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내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을, 오직 예수만을 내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시는 주일이 오늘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깊은 마음으로 나를 위하여서 오신 예수님의 성육신을 마음껏 주님께 드리는 오늘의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모습이 바로 이 목자들의 모습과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시간으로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